나이스. <laughs> 아, 재밌다. 아우, 떡 맛있어. 탄수화물 먹으면 안 되는데 탄수화물 겁내 맛있네. 탄수화물의 맛. 고탄 저지로 가! <laughs> 젊으면은 먹은 만큼 운동하면 빠진다. 이제 나이 먹잖아? 운동해도 빠지질 않아. 이거 님들이 이해를 못할 건데 신진대사가 옛날만 못해.
그거
내가 운동을 안 하는 사람도 아니야. 그거 봐, 인정하잖아. 운동을 해도 옛날만큼 안 빠진다니까? 내가 젊었을 때보다 지금 운동을 더 해. 내가 옛날에는 달리기 같은 거 했겠니? 지금은 달리기도 하는데 안 빠진다니까? 이걸 왜 져야 되냐고? 럼블이 못해서? <laughs> 내가 다이어트 약을 한 통 이제 한 달치 하나 샀는데 분명히 광고는 먹으면서 살 뺄 수가 있대. 그래서 광고 들어가가지고 샀다.
에이.
근데 설명서에는 밥을 조금씩 줄여가면서 먹으면 좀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며. 그러니까 그걸 못하니까 약을 먹겠다는 건데 처음에는 먹으면서 살 뺄 수 있다며. <laughs> 뭐 그러냐고. 병원 가서 먹는 거는 진짜 좀 체중이 말도 안 될 때 좀 그럴 때나 왠지 가야 될 것만 같고, 병원에서 이 정도 가지고 약을 드시겠다고요?
안 돼!
이 소리 들을까봐. <laughs> 여기 다 알아! 트페만 잡으면 트페가 안 죽어! 야, 저 쉴드 뭔데? <laughs>
배 sitting한다.
아, 쉔. 아, 맞다.
젠?
쉔. <laughs> 쉔이 궁 쓰면 쉴드 들어오지, 참.
젠?
1년에 1kg 뺀다는 마인드? 1년에 1kg 뺀다는 그게 아니라 지금 3일에 1kg씩 찌고 있는데 지금. 아니, 내가 다이어트를 해야지 한 게 65kg였거든? 그리고 3일 지났는데 66kg가 됐어. <laughs> 약을 먹고 있는데.
어머나 세상에.
야, 트페도 없는데 이러면 어떡하냐? 저기 데미지 없다며!
그 레오나가 못해.
헬창이래. 헬창러들이 모였어. 탱커 차이야. <laughs> 레오나 문제야?
이럴 때는
뭐 부정하진 않겠는데 <laughs> 탱커 차이. 나이스. <laughs> 아, 재밌다. <laughs> 재밌다. 오른한테 궁 썼어. <laughs> 오른이 궁 쓸 때. <laughs> 이거는 한타 지든 이기든 난 아무튼 재밌었다. <laughs> 야, 이걸 못 맞춰 왜? <laughs> Q를 못 맞췄어. 아니, 오른을 못 잡아 내가. 아니, 브라움을 못 잡아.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단단해들. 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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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! 아리를 못 잡았어. 오늘 아침에 살짝 늦잠 자가지고 애들 조금 학교 늦게 갔어. 아우, 안 큰일 나는 거 아는데, 자꾸 아침에 알람을 끄고 자꾸 계속 자, 내가. <laughs> 그게 문제지. 이러다가 9시에 깨겠어. 학교 하루 이틀 안 가면 애들은 상관없는데 자꾸 집으로 전화 오잖아. 그게 귀찮은 거지.
학교에서 자꾸 전화하고 물어보고 뭐 이 서류 만들으라고 하고 하니까 그게 귀찮아서 그런 거지. 그냥 무단결석이잖아. 그러니까 뭐 무슨 이유가 있을까? 사유서 같은 걸 써야 돼. <laughs> 뭐 때문에 학교 안 간다, 뭐 때문에 학교 못 간다 이런 거 써야 돼.
왜? 그냥 애 아파서 안 보냈어요 하면 안 돼?
그러면은 뭐 영수증이라도 병원 그 약봉지라도 보내야 돼. 코로나 걸렸을 때도 코로나 걸리잖아. 그러면은 매일 온도 재가지고 그 서류 작성해야 돼. 그 관찰 기록지 같은 거 써야 돼. 애들 상대로. <laughs> 궁 못 썼다. 아, 나 이거 정신 집중하는 건데 자꾸 까먹어. 궁 쓰면 바로 날아가는 줄 알아. 정신 집중은 캔슬되잖아. 애들이 때리면 자꾸 까먹어 그걸. 선생님 스킬 포인트 하나는 언제 쓰냐고요? Right now. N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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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w. <laughs> 개미 두 마리, 예. 개미 세 마리, 예. 라이즈가 왜 여기 있지? 버그인가? 야, 내가 사들사들 라이즈를 다 받는다, 야. <laughs> 안 갈래! 안 갈 거야! <laughs> 안 가고 싶었는데 나만 갔어. <laughs> 아니, 찍고 나서 보니까 숲에 누가 있는 거야. 궁을 쓰면 여기 약간 시야 잠깐 보여주더만. 근데 누가 있는 거지. 그래서 안 갈래 했는데 이미 난 정중앙에서 타고 있었어. 아, 미스포춘이 왜 여기 있어? 야! <laughs> 나는 무슨 맨날 죽으러 궁 쓰러 가냐? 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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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, 미안해. 나였어. 아, 내가 먹었어. 내가 먹었어. 잘못 먹었어. 잘못 먹었어. 저 리븐 쳐다보다가 못 봤어. 미안해. 내가 뭐 하고 싶은지 알겠지? 이거 한 대만 때려줘. <laughs> 이거 한 대만. <laughs> 나 이거 타이밍 계산한 거였는데 나름. <laughs> 이게 안 됐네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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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잘못했어. 아, 내가 너무 많이 들어갔어. 에이. 모여있는 것만 보고 더블 썼네. 에이, 우리 팀 멀리 있는데. 그지? 내가 잘못했다. 뻔하구나. 아, 뻔하지, 나는 당연히. <laughs> 날아오는 타이밍조차도 뻔해. 야! 왜 아무것도 못 쓰냐, 나는? 가자마자 W 썼는데? 뭘 맞아서 그렇지? 아, 쓰레쉬가 마당을 쓸었다고? 와, 아칼리다. 재밌겠다. 재미있겠네요. 아, 왜 이래? <laughs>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러지 마, 그러지 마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선생님이 해. <laughs> 선생님이 해. 내가 가져가서 뭐 해? 아칼리 안 해요? 진짜요? 위험한데. 뭐야, 내가 죽는다고? 와, 이걸 내가 죽네. 아, 나. 어, 뭐야, 니코 왜 이렇게 아파? 쟤 왜 저래? 저기 상태 왜 저래, 자르반. 아, 원래 반피였어? 아, 뭐 변신 풀렸구나.
와, 이거 뭔데? <laughs> 뭔데 이거? 와, 풀피의 아칼리랑 실피의 자르반을 교환했어. 아야야야. 아니, 못 깨냐? 야, 이거 못 깨냐? 아이씨, 뭐야. 왜 못 깨는데. 깨고 죽을라 그랬더니. 그렇게 많이 생각해야 돼? 알았어. <laughs> 노망 선생님 아칼리 주고 이겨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니 선생님. 아니 왜 나만 있어? 뭐지? 모데카이저가 잠깐 가만히 쳐다보고 있었어. 내가 공포에 질려하는 모습을 마치 감상이라도 하듯이. <laughs> 맞아? 잠깐 감상한 거 맞아? 아니 뭔데 또 왜 나한테만 써? 왜 또 나 쳐다보고 있어? 안 죽이고. 이게 티어가 높은 사람들이 많으면 저 티어들을 좀 주눅 드는 거 있어. 그래서 내가 항상 되게 자신 있게 하라고 내가 먼저 던지고 그런 것도 살짝, 아, 그래, 이거는 설득력이 없는데 나도 게임 하니까 님들도 편하게 해라 그런 거는 좀 있어. 나도 하는데. 그리고 지면은 다 내 탓 하잖아 다들. 다른 사람 뭐라 안 하고. 이거는 약간 마인드를 좀 다르게 가져줬으면 좋겠어. 나 이제 시간 되면은 진짜 롤 극초보를 위한 마치 우리 핑크제비를 가르치는 느낌으로다가 브론즈가 아이언에게 알려주는 팁 뭐 이런 거. <laughs> 그런 거 해보고 싶어. 글자 하나하나 읽어주면서 <laughs> 어린이들, 이제 갓 12세가 된 친구들 아이언을 위한 그런 거. 귀여울 것 같지 않니? 자, 이게 클릭이야부터 시작하는 거지. 오른쪽을 누르면 이동을 할 수 있어. <laughs> 이런 거. 초가스 같은 거 가르치면서 트린다미어가 궁 썼을 때 쓰면 안 된다? 이런 거. 강화Q라는 게 있어. 막 이런 거. 안 먹어진단다? 모데카이저가 쉴드를 잔뜩 써서 안 먹어졌네? 여러분들, 우리는 수요일에 만나. 안녕. 제발!